자, 이번 강좌 역시 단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control, 자, 두 번째 단어 cook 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쉬운 단어인데요. 하지만 이제 예문들이 조금 길고 또 많으니까 유용한 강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control을 보면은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죠. 뭐 조절 혹은 제어 같은 말이죠. 그리고 조정하다, 뭐 조절하다, 제어하다 라는 뜻이 있고요. 자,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Control tower, control tower. 자, 이 타워는 탑이라고 우리가 보통 해석이 되는데 control tower 하면은 비행기가 이제 이륙하고 take off 하고 착륙하고 land하고 보통 이제 land는 땅인데 자, 여기서 동사로 쓰면은 착륙하다, 착륙하다로 쓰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에 대해서 land라고 쓰면 뭐 입항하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입항하다. 자, 그래서 control tower 여기 있고요. 자, 그리고 in control, in control. 자, 이 control 안에 있다. 자, 이때는 명사가 됩니다. 전치사가 여기 있으니까. 자, 그러면 관리하고 있다, 제어하고 있다가 되고요. Under control. 자, under control 하니까 control 아래에 있다. 아래 control이니까 여기도 다시 명사입니다. 자, 그러면 under control 하면은 통제 아래에 있다. 이 말이 통제하고 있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예문이 있습니다. How's everything with you? How's everything with you? How's everything with you? 자, 어떠하니 모든 것이 너랑. 자, 그래서 너는 어떠니? 뭐 너 어때? 이렇게 이렇게 물을 수 있는데요. 뭐 간단하게 how are you 하고 똑같습니다. How are you 하고 똑같은데 이렇게 길게도 물을 수 있는 거죠. How's everything with you? How's everything with you? 자, 그러면 또 다음 예문이 있는데요. Everything is under the control. Everything is under the control. 자, 여기서는 the를 여기 썼는데 뭐 여기서는 the가 없죠. 자, 그래서 이 리듬에 맞게 the를 썼다가 안 썼다가 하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는 전치사가 있으니까 명사는 분명한 사실이고요. 자, 그러면 everything is under the control 혹은 the를 뺐다고 가정해도 같습니다. Everything is under control. 자, 그러면 모든 것은 있다. 있다는 이때는 있다가 되겠죠. Under control 혹은 under the control 하면은 제어하에 있다. 혹은 조절하에 있다. 이 말은 모든 것은 다 잘 되고 있다라고 그런 뜻이 됩니다. Everything is under the control 혹은 everything is under control. Everything is under control. 제가 개인적으로 보니까 이 the를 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Everything is under control. 자, 그래서 the president controls the company. The president controls the company. 다음 문장이 있는데요. 자, 이때는 동사입니다. The president controls the company. 자, 여기서는 president 하면은 보통 이제 뭐 대통령이라고 많이들 알고 있는데요. 그냥 어떤 단체 한 장 정도가 됩니다. 가장 우두머리급. 그래서 무슨 장이니까 여기서는 사장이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죠. 의역이.
The president controls the company. 자, 그 사장은 조절한다 혹은 제어한다 회사를. 자, 그래서 우리말로는 관리한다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좋은 예문이 있습니다. 다음에 control your temper. Control your temper. 자, 이 temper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뭐 감정이라고 여기 나와 있죠. 감정이나 아니면 성질이 됩니다. 성질. 자, 그래서 control your temper. 이 말은 제어해라. 너의 뭐 감정을 혹은 성질을 제어해라. 너의 감정 성질을. Control your temper. Control your temper. 자, 이 명령문이 되죠. 너의 감정을 자제해. Control your temper. 자, 다음 문장이 하나 있는데요. The island was under the control of the Great Britain. The island was under the control of Great Britain. 여기서 the island로 제가 어떨 때는 하기도 하고 뭐 the라고도 했습니다. 근데 뭐 사실 이 the가 모음 앞에는 the로 하는 게 맞는데요. 뭐 반드시 그렇게 이렇게 뭐 문법책에 있는 것처럼 반드시 이 원어민들이 꼭 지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the island 해도 괜찮고 the island 해도 괜찮습니다. The island 혹은 the island was under the control of Great Britain. 자, 그 섬은 있었다. 자, 있었다죠. 있다의 과거인 있었다. Under 아래에, control 아래에 있었다. Of Great Britain. 여기서 Great Britain 하면은 영국의 공식 명칭입니다. 영국의 공식 명칭. 우리는 보통 England라고 알고 있는데 Great Britain, Great Britain이라고 많이 씁니다. 아주. 자, 그랬더니 The island was under the control of Great Britain. The island was under the control of Great Britain. 그 섬은 있었다. 제어하에. 자, 제어하에 있었으니까 지배하에 있었던 거죠. Of Great Britain. 자, 이 영국, 대영제국. 뭐 이때는 대영제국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대영제국 아래에 있었다. 자, 그리고 aspirin is an effective control for headache. Aspirin is an effective control for headache. Aspirin 하면은 우리가 이제 뭐 진짜 머리 아플 때 먹는 아스피린이 맞는데요. 우리말은 아스피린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aspirin is an effective control for headache. 자, 그러면 headache 하면은 두통이죠. headache인데 연음이 생겨서 headache, headache. 자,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발음하고요. Aspirin. 우리가 아스피린은 is an effective control. 효과적인. 자, 이 effective는 형용사로 효과적인, 뭐 효율적인 이런 뜻도 있습니다. 뭐 같은데요. 효율적인. Aspirin is an effective control for headache. 이 말은 아스피린은 이다 효과적인 제어이다. Headache에 대해서 for는 이제 방향을 나타내니까 두통에 대해서. 자, 그러니까 우리말로 의역을 해보니까 아스피린은 두통 해결에 좋다. 뭐 이 우리말 의역의 두통 해결에라는 말도 뭐 굳이 그렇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아스피린은 두통에 잘 듣는다. 뭐 이 정도가 좋겠죠?
Aspirin is an effective control for headache. Aspirin is an effective control for headache. 자, 여기 그리고 이제 다음 단어가 있는데요. Cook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Cook. 자, 이 명사도 되고 요리사도 되는데요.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는데요. 이 명사로 쓰면은 요리사가 되는데 이 요리라는 말은 거의 안 쓰고 요리사가 좋습니다. 이 명사로 쓰면은 요리사가 되고 이 동사로 쓰면은 요리하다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보통 요리사라고 하면은 셰프를 많이 쓰죠. 셰프. 셰프는 이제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의 요리사라는 뜻이 있고 어떻게 보면 cook 하면은 왠지 뭐 그냥 일반 주방장 같은 그런 요리사가 됩니다. 요리사든 요리사인데 약간 뭐 주방장스러운 느낌이 나요. 자, 그래서 똑같은 음식 만드는 사람보다 사람을 보고 cook 이러는 것보다 chef 이러면 약간 더 이제 어떤 사람을 좀 어떤 높여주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 단어 두 개가. 자, 어쨌든 여기서는 cook이 요리사 혹은 주방장도 되고 명사로 쓰면요. 동사로 쓰면 요리하다라는 뜻도 있으니까요. 자, 여기 보면은 cookbook, 요리책, 뭐 이렇게 레시피들 적어놓은 그런 책이 되는 거죠. 그리고 cooker, cooker 하면은 이제 이때가 요리사가 아니라 요리하는 기계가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 cookbook을 이제 설명할 때, 설명드릴 때 recipe라고 했는데요. 이 스펠링이 recipe가 됩니다. 우리가 보통 뭐 레시피라고 보통 그 네이버나 이런데 뭐 다음이나 이런데 찾아보면 나오는데 발음을 레시피가 아니라 recipe, recipe 이렇게 얘기합니다. recipe. 자, 이게 이제 요리법을 적은 이렇게 요리법을 적은 그 조리 방법, 조리법이 되겠죠. 아, 그리고 이 뭐 RECE가 빠져야 되네요. E는 없습니다. 이제 다시 적어드리면 RECIPE. 자, 그래서 recipe. 이 중간에 I가 어로 소리가 납니다. 어로. E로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어로 소리가 납니다. recipe. 자, 그래서 cookbook이 요리책인데 그 레시피가 적혀 있는 요리책이 되고요. Cookbook. 자, 그리고 cooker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때가 요리사가 아니라 요리하는 기계가 됩니다. Rice cooker. Rice cooker 하면은 이제 밥솥이 되죠. 밥을 할 수 있는 밥솥, rice cooker. 자, 그리고 뭐 예문이 또 있는데요. What's cooking? 자, 그러면 이 말 그대로는 무엇이 요리되고 있는 중이니? 막 이런 말인데 여기서는 무슨 일이 있는가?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What's going on? 뭐 이렇게 What's going on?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이렇게 뭐 어떻게 진행돼? What's cooking? 주로 친한 사이에 많이 씁니다. 그래서 모르는 사람한테 What's cooking 이런 말은 거의 쓰질 않거든요.
그 다음 보니까 You're a bad cook. You're a bad cook. 자, a를 발음 안 했는데 You're a bad cook. 그러면 너는 이다 안 좋은 요리사야, 주방자야. 뭐 이 말은 너는 형편없는 요리사야도 되지만 너 진짜 요리 못한다. 너 요리 못하네. 너 요리 못한다. 이런 뜻도 됩니다. 너 요리 못한다. 이렇게. You're a bad cook. 자, 그러면 you cook badly. You cook badly. 이때는 정말로 이제 너는 요리하는데 너는 요리한다 나쁘게 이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너는 요리를 못하네. You cook badly. 이런 뜻이 되죠.